얼마 전부터 자꾸 신경 쓰이게 하는 하락장 경고론. 댓글에도 몇몇 분들은 하락장을 준비한다 하시고 관심법으로 귀신같이 추천 영상도 띄워주는 유튜브. 하지만 연일 최고점을 갱신하는 나스닥. 하락장 오늘인가 싶어도 아침에 일어나면 V자 반등. 언제 시작될지 모를 하락장을 대비하기 위해 간장게장은 역대 최대로 많은 현금을 들고 있다. 완전 워렌버핏인데?
그 오징어 게임에 보면은 사람들이 중간에 멈출 수 있는데도 이 돈 갖고 갈래 아니면 한 판 더 해서 돈을 더 벌래 막 이렇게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제가 항상 <laughs> 익절을 할까 말까 맨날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내일 한 번만 더 믿어보자 하면서 고 버튼을 누르는 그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지금까지 안 빠지고 이렇게 옆으로 횡보한 것만으로도 좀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내일은 좀 상승해서 시작하지 않을까 막 이런 막연한 기대를 갖기도 하고, 내일은 더 가겠지 더 가겠지 하면서 자꾸 그 고를 누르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까지 버틴 게 있어서 그냥 저는 오늘도 한번 고를 눌러보겠습니다. 오징어게임 다 죽잖아요. 근데 고 누른 사람들은 다 죽고 이정재만 맨날 살아남잖아요. 그래서 <laughs> 뭔가 저의 미래가 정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저는 약간 한 번만 더 믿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또 아무튼 내일 또 이게 어떻게 되는지 내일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제 제가 고 버튼을 눌렀잖아요. 근데 오늘 안 떨어져서 되게 고맙고, 여기서 팔면은 의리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고작 이거 먹으려고 어제 안 팔았냐 생각이 들어서 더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라는 말이 무색하게 한 호가 더 오르자 냅다 내다 파는 간장게장.
드디어 간다. 빨리 팔아야지.
일단 익절을 하긴 했는데 왠지 더 갈 것도 같단 말이죠. 이럴 때는 들어갔던 수량의 일부만 다시 담가봅니다.
여기 보시면 제 네이버 매입가가 22만 9,500원인데 오늘 22만 8,000원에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제 평단에 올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오늘 올라주는 만큼만 얘 먹고 그냥 나오겠습니다. 올라주는 만큼 익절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면 사는 식으로 네이버는 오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9시 27분인데요. 제가 장전에 계획 세웠던 것처럼 오늘 이렇게 좀 올라줄 때 바짝 팔아가지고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지금 제 평단보다 더 아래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주씩 주워도 이전에 갖고 있던 평단보다는 더 낮게 될 거니까 성공적인 매매였다고 그냥 스스로 생각하고요. 지금부터 또 한 주씩 한 주씩 또 주워가지고 다음 반등 때 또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네이버는 계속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오늘 수익은 이렇게 키움증권에서는 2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토스에서도 어제 종가에 샀던 현대차랑 기아 다 팔아서 거기서도 한 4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8월 셋째 주까지 제 수익은 키움에서 15만 4,957원, 토스에서 23만 9,379원, 합쳐서 총 39만 4,336원 되겠습니다. 이건 목요일 장 끝나고 제 계좌 상황이고요. 토스에는 현대차 10주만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LG디스플레이랑 덕산네오룩스 음봉일 때마다 사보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부담 없어 하는 10만 원으로 10만 원씩 한번 사봤고요. 요거 다음 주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10만 원은 물타기 부담 없는 가격이어서 요거를 말씀하신 대로 양봉에 한번 먹고 나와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의 단독 정상회담 이후.
지금 러시아랑 회담을 한대요. 그래서 러시아 종전 기대감에 지금 현대차가 오르고 있는 거였구나. 전쟁이 끝나면 다시 차 사업을 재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확실하진 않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야금야금 슬금슬금 올랐던 거구나. 잘 돼가지고 이제 현대차 날라가면 어떡하지? 10주밖에 안 샀는데.
네, 이제 만납니다. 만났네요. 만났습니다.
저 얼굴 이쁜 거 봐. 알았어, 이거 얼른 줄게. <laughs> 얼른 줄게. 돌부처, 봐봐. <laughs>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저 애타는 저 눈빛. 얼른 먹을까? 더 부탁해보세요. 자, 여기 더 부탁해봐. 빨리 주세요 하고 일어나야지. 응? 일어나서 받아야지. 돌부처 이거 봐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줄까?
그럼 또 만나요.
줄까?
안녕.
줄까? 줄까?